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 본문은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몇 가지로 비유하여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첫째는 농부를 비유해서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전쟁터에서 나가서 싸우는 군인들을 비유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오늘 본문 같은 경우는 운동장에서 경기하는 선수들의 모습을 비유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2절만 읽었는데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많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우리보다 먼저 신앙생활 잘해서 하나님께 간 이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는지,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지 지켜보고 있대요. 관중석에서 누가 반칙하는지, 누가 게으름을 피우는지, 누가 정말 열심히 잘 뛰는지, 그것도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가운데서 경기를 하는 선수들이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그 경기하는 선수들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먼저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 던져버리래요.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죄. 그러니까 달리기 하기 위해서 달려야 되는데 치렁치렁하게 뭔가 걸려 있으면 안 되잖아요. 무거운 것 지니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 모든 죄들, 주님 앞에 달려나가고 천국을 향하여 달려나가려고 하는데 그렇게 걸리적거리는 죄악들을 전부 다 없애버려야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런데 어떤 선수든지 어떤 경기장에서든지 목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목표, 그 골인 지점이 어디인가? 예수님이시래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자. 이 얘기에 굉장히 많은 의미들이 함축이 되어져 있는데, 믿음의 주 예수님은요, 우리가 온전히 믿을 만한 그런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이것저것 많이 믿잖아요. 때로는 돈도 믿어보고 권력도 믿어보고 또 잘 아는 지인들도 믿어보고, 그런데 그 믿음이 어느 순간에 흔들릴 수 있잖아요. 그 믿음이 어느 순간에 불신으로 바뀌어져 버리기도 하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충분히 믿을 만한, 아니 우리의 인생 전체를 맡겨도 괜찮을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래요. 그 예수님을 목표 삼고 달려가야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예수님 목표 맞으시지요? 그리고 그 주님은 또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라고 말씀하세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상대적이거든요. 이게 충족이 되면 또 저게 부족하고, 여기에서 승리하면 또 저쪽에서 절망하고 패배하고, 오늘은 괜찮았는데 내일은 또 괜찮지 않고, 이런 것들이 바로 세상의 승리고 세상에서 얻는 행복인데, 예수님을 쫓아 예수님을 바라보고 달려나아가면 그 예수님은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이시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그 목표 지점은 바로 예수님이시래요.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은 결단코 실패하지 않는 인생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은 어떻게 승리하셨느냐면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부끄러움도 참으셨고 십자가를 참으셨대요. 그 앞에 있는 기쁨, 우리 앞에 있는 천국, 우리 앞에 있는 그 구원을 위하여 인내하면서 달리기, 경주에서 잘 달려나아갈 때, 그리고 믿음의 주인 예수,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며 달려나아갈 때 반드시 승리하는 인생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